진짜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. 저와 함께 5년 동안 동고동락한 이 CT를 보내주는 Goodbye CT. 이 CT와 함께하는 마지막 날, 제가 5년 동안 CT를 찍었는데 저희가 1년에 한 10,000건 정도 CT를 찍으니까 총 한 5만 건 정도의 CT를 찍은 것 같습니다. 생각해보면 5만 명의 환자분들이 저희 병원에 와서 CT를 찍은 것 같은데 진짜 많은 분들의 CT를 찍은 것 같습니다. 이 CT가 들어올 때도 우여곡절이 많았고, 토요일, 일요일 1박 2일 동안 이 CT 설치를 다 했어야 돼요. 1팀은 외벽에 벽을 까고 있고, 2팀은 이걸 분해하고, 간혹 가다가 에어컨이 잘 작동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온도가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서 그럴 때 가보면 실외기가 너무 뜨거운 거지. 그래가지고 막 실외기 위에다가 우리가 물 뿌리고 막 이런 에피소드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 CT는 제 삶이었던 것 같습니다. 사실 뭐 CT만이 아니고 병원이 제 삶이기 때문에 제가 5년 동안 사실 제 인생의 대부분, 그리고 제 머릿속의 생각은 전부 다 이 병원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고, 그리고 사실 그거에 메인이 이제 CT랑 MRI였기 때문에 사실 우리 병원에서 CT랑 MRI가 없었다면은 저희 병원은 없는 무의미한 병원이어서 병원이 있을 수 있게 이유이자 존재였던 거기 때문에 저한테 야, 집에 갈 때마다 한 번씩 쓰다마주고 오늘 하루 고생했어 라고 꼭 해주라. 정말 그만큼 저한테는 소중한 친구들이었고 5년을 동거동락한 아주 중요하고 의미 있었던 친구이기에 이 친구가 떠나가는 거에 맞춰서 촬영으로 남기고 싶어서 오늘 이 자리를 꼭 해보고 싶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마음도 기분이 이상하네요. 2시에 이제 이 친구는 떠나가게 됩니다. 이 CT는 우리 병원을 떠나지만 새로운 주인을 만나서 또다시 그 병원에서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서 즐거운 생활을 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내가 제일 뭐라 그럴까, 이 감정을 말로 표현하기는 조금 어렵다라는 감정인데, 제가 병원을 시작해서 이 자리까지 올 수 있게 만들어준 친구이기 때문에 이 두 마디를 해주면서 이 친구를 떠나 보내주고 싶습니다. 고마웠고 고생했어.